유리하다! 네, 오늘은 제가 이제 44세를 향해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30대 때랑 40대 때랑 뭐 생각하는 거, 사람을 볼 때, 물건을 볼 때, 상황을 이해할 때 너무 눈이 달라진 거예요. 내가 잘 선택해서 평생 가져갈 수 있는 평생의 반려템들, 큰 돈 안 쓰고 계속 좋은 것들로 나를 케어하면서 그렇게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제가 물건을 많이 사본 사람 입장으로서 40대 필수 반려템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유리하다는 40대부터는 꼼꼼히 골라야 돼. 필수 반려템. 자, 일단 유리하다에서 한 번도 안 나온 아이템이 나올 건데 베개예요. 근데 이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아이템이 이걸 사셔라가 아니에요. 이게 왜냐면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베개를 진짜 잘 골라야 돼요. 왜냐면 제가 조금만 스트레스 받거나 일이 몰리거나 하면 잠을 잘 못 자더라고요. 근데 베개까지 불편해버리면 그냥 계속 잠을 설치는 거예요. 그리고 옛날에 20, 30대 때는 그때 막 술을 먹으면 잘 잤어요. 그리고 술 먹으면 화장실도 잘 가 막. 뭔가 오히려 술을 먹으면 뭔가 다 원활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즘에는 술을 먹고 자면 오히려 한두 시간 만에 깨요. 화장실 더 못 가. 계속 불편해. 잠이 너무 소중해진 거예요. 게다가 저는 목 디스크 환자예요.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가 다 있어요. 베개만 잘 바꿔도 잠이 잘 오고, 제가 베개를 정말 많이 샀거든요. 진짜 SNS에서 유명하다는 거, 뭐 아니면 제가 수입된 거 유명하다는 거, 온갖 걸 다 사서 지금 거의 2년째 쓰고 있는 베개예요. 드디어 들고 나왔고, 템퍼의 베개고 여기 옆에서 보면 높낮이가 약간 달라요. 저는 보통 낮은 쪽으로 잘 자고요. 그리고 그날 좀 목이 뻐근하다 싶으면 이 높은 쪽에다가 이렇게 깊게 대서 조금 목 스트레칭을 해줄 때는 이렇게 깊게 돼서 누워있기도 하고 그래요. 저는 이게 잘 맞더라고요. 내가 인생을 살면서 특히 40대에 이제 곧 갱년기가 올 거고, 그리고 지금 체력적으로 많이 딸리는 상황이고 되게 예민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잠옷이나 베개에는 돈을 아끼지 마세요. 거기에는 충분히 나를 위한 투자다 하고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 날 때부터 머리숱이 없었어요. 솔직히 홈쇼핑에 있다 보면은 그 헤어를 전문적으로 하는 쇼호스트는 정해져 있어요. 숱이 정말 찬란하게 많은 분들, 모발이 하나하나 굉장히 두꺼운 분들 타고나신 거예요, 사실은. 왜냐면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하고 싶었지만 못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요즘에 진짜 너무 억울한 게 뭐 위고비도 나오고 마운자로 나오고 이러면서 10년 내에 비만 없어진다 이러잖아요. 그리고 뭐 사실 피부도 옛날에 막 진짜 막 안 좋았는데 막 진짜 갑자기 피부 좋아지고 이런 사람 시술이고 약물이고 다 되잖아요. 근데 모발이 그게 안 돼요. 뭐 어떡해. 그렇다고 빠지면 빠지는 대로 살아? 그럴 순 없잖아요. 제가 탈모 치료도 받지만 저는 이상하게 의약품으로 아예 처방해서 받는 걸 먹었더니 트러블이 너무 나는 거예요. 그게 뭐가 안 맞는지. 그래서 제가 맥주 효모랑 비오틴 들어간 거 있죠. 그거는 무조건 40대가 넘었다, 날 때부터 별로 없었다, 무조건 드세요. 지금부터 죽을 때까지 드세요. <laughs> 그리고 저도 여러 개를 사보거든요. 많이 사보고 나서 결정을 하시면 좋아요. 뭐가 안 맞는지 맞는지 모르잖아요. 번갈아 가면서 먹는 것도 괜찮아요. 이거는 사실 막 많이 비싸지도 않고, 이것도 제가 백화점에서 뭐 한 2, 3만 원 줬나? 이거 직구했어요. 솔가는 또 김남준님 유튜브 보고. <laughs> 그 배우 서우 씨가 이거 너무 좋다고 막 엄청 추천을 해서 김남주 씨도 먹기 시작했대요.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6알을 먹어야 돼, 한 번에. 그리고 저는 고양이 사료는 먹어본 적이 없지만 먹으면 이런 맛이 아닐까 싶어요. <laughs> 숨 참고 바로 넘기셔야 돼요. 아무튼 매번 6알을 드시기 어렵다면 한두 알 먹는 걸 사셔도 되지만 손 놓고 당하지 마세요. 특히 탈모는 내가 봤을 땐 치료제가 나오려면 제가 사는 순간에 안 될 수도 있겠는 거예요. <laughs> 얘가 비싼 금액이 아니니까 오늘부터 무조건 드세요. 이어지는 건 제대로 된 기기 하나는 갖고 계시라는 거예요. 저도 앰플, 크림 같은 거는 시즌마다 바꾸기도 하고 어느 날 그냥 마음이 변해서 바꾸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디바이스 하나 제대로 된 건 반드시 갖고 계셔야 돼요. 특히 40대가 넘으셨다면. 그리고 그 기기를 선택할 때 울세라 같은 걸 표방한 제품 말고요. 말하자면 피부과에서 봤던 LD땡 아니면은 고주파, 요 두 개 중에 하나를 갖고 계시는 거는 크게 도움이 돼요. 저는 사실 테라웨이브를 잘 썼잖아요. 근데 이것도 벌써 나온 지가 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는 이 크라이오소닉을 이제 이게 둘 다 같은 LD땡의 원리니까 물방울 초음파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크라이오소닉이 최신 기종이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은 부분들이 추가가 되고, 그래서 요즘엔 좀 마음이 이쪽으로 기울었어요. 우리가 사실 피부과 가가지고 들어눕고 에스테틱 가서 들어눕고 이런 게 물론 하면 좋은데 비용 문제도 있지만 저는 완벽히 좋다라고 말하기가 어려워요. 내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모르니까. 전에 한번 되게 유명한 브랜드의 스킨케어를 인플루언서니까 공짜로 해주겠다 해서 받으러 갔는데 한 80만 원짜리 관리예요. 와, 진짜 그 다음날 트러블이 다 났어요. 오히려 막 비싸다고 하고 남들이 좋다고 해서 내가 무조건 맞는 건 또 아니더라고요. 근데 이 LD땡의 원리 같은 경우에는 피부를 망치거나 트러블을 내거나 하기가 어려운 원리예요. 원리 자체가. 그러면서 물광만 줄 수 있는, 그러니까 내 피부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는, 그래서 집에 상비약처럼 이 나이쯤 되면 하나쯤 갖고 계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고주파는 사실 저는 얼굴보다는 얘는 좀 그 피부 진피 안쪽으로 열감을 주는 거잖아요. 전문 에스테틱이나 피부과에 가도요, 얼굴 관리도 있지만 이 데콜테 관리랑 몸 관리가 되게 좋아요. 사실 시간 내고 돈 내서 받기엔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사람이 돈이 있으면 얼굴에 쓰지 몸에 안 써요. 그래서 맨날 이런 데 막 주무르고 막 이런 데 막 주무르잖아요. 그거를 이 심부열 안쪽까지 주는 열로 대체를 하면 내가 막 이렇게 열심히 주무르지 않아도 훨씬 더 빠른 열 전달이 되면서 그 안에서 순환이 돼요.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기기의 열에 좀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또 가격이 천차만별이야. 근데 하나쯤 갖고 계시면 얼굴 말고 요런데 여기 쇄골 위쪽, 여기 겨드랑이 요 윗가슴이랑 겨드랑이 쪽 요런 데를 관리를 해주는 거 너무 좋고, 요런 데도 좋아요. 저는 사실 고주파를 위에는 잘 안 해요. 얼굴 쪽에는. 왜냐면 뭔가 전 그렇게 크게 효과는 못 봤어요. 근데 이런 데는 제가 받아보면 어디 에스테틱 가서 이쪽을 고주파를 받잖아요. 그럼 얼굴이 얄쌍해지더라고요. 요거를 몸 관리를 하시고 얼굴에는 요 LD땡 관리를 하시고, 사실 두 개를 갖고 있으면 제일 좋기는 해요. 이런 관리는 막 극적인 효과도 아니지만 안 하면 티가 나요. 그래서 40대 이후로는 여유가 되신다면 하나씩 갖고 계시면 좋아요. 요즘 저도 명품백 잘 안 사죠. 명품 신발 가끔 사요, 솔직히. 근데 명품 백, 명품 신발, 명품 주얼리 그거 살 돈 있으면 그냥 한 방에 시계 하나 사세요. 저 지금 오늘 제 귀걸이도 이거 저희 유리한마켓에서 3만 원짜리인가 2만 얼마짜리예요. 목걸이도 실버예요. <laughs> 그냥 금으로 색을 입혀서 그렇지. 이렇게 그냥 때때마다 유행에 맞게 그냥 재미있게 사서 쓰고, 요즘은 꼭 금이나 뭐 이런 게 아니어도 알러지 없이 이런 것들이 잘 나와요. 그래서 굳이 옛날 거 촌스러운 거를 이게 비싼 거니까 계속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딱 하나, 시계가 유행을 안 타요. 시계는 오히려 오래된 게 멋있어 보일 때가 있어요. 그 윤정민 쇼호스트 후배 중에 엄마한테 물려받은 롤렉스가 있어요. 근데 그게 가죽 시계야. 지금 롤렉스 가죽이 안 나오잖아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약간 까르띠에가 아 이걸 보고 따라했나 <laughs> 싶을 정도로 약간 까르띠에 탱크랑 비슷한데 그거 구할래도 못 구해요. 아 저게 맞다. 이거 예건데 제가 다른 건 아무것도 안 해도 시계 그냥 아무 옷에다가, 지금 오늘 여기다가 그냥 니트에다가도 정장에다가도 하나만 차고 다녀도 그냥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귀걸이 안 하고 반지 안 하고 팔찌 안 해도. 제가 그런 의미에서 우리 <laughs> 레이수 PD님한테도 시계 사드렸잖아요. 보니까 그 비즈니스 미팅할 때는 꼭 그 시계를 차더만. 그지 않아요? <laughs>
이런 촬영 올 때는 애플워치 차고 상하면 안 되니까. 그리고 비즈니스 미팅 할 때는 꼭 그거 차고 가요.
그지? 근데 그냥 그렇게 좋은 시계가 하나가 있으면 다른 어떤 액세서리가 필요하지 않고 가방을 오히려 차라리 브랜드 없는 걸 드는 게 뭔가 더 궁금증을 자아내는 것 같더라고요. 이번에는 이제 향수인데, 사실 저희 채널에서 제가 색조 화장품도 많이 소개해드리고 막 했지만, 색조를 사실 우리가 계절 바뀌면 립 하나 정도 사고 볼터치 이쁘다 하나 사고 올리브영에서 사실 그냥 간단하게 사셔도 돼요. 근데 향수는 돈을 투자하셨으면 좋겠어요. 40대가 넘어가면 그 싱그러운 향이 빠져요, 사람 몸에서. 이 산화를 겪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 좋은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향수 하나를 잘 갖고 계시면 좋은데, 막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막 야한 향들 있잖아. 오늘 밤 당신은 <laughs> 이런 거 말고, 너무 야한 향 말고 적당히 우아하면서 적당히 좀 산뜻한 향 있죠. 그런 거를 하나 정도는 갖고 계시고, 거기에 플러스 나만의 향, 남들이 많이 안 쓰는 향을 하시면 더 좋아요. 저도 면세점에서 뭘 안 사거든요. 딱 하나 사는 게 향수예요. 그 나라에서만 파는 어떤 에디션 같은 것들도 있고 막 이러니까 향수를 뭐 하나쯤은 사시면 좋은데, 저는 사실 아크네 스튜디오를 너무 잘 쓰고 있고, 최근에 요 아르마니 향수를 샀어요. 예쁜데요? 하고 탁 집었더니 그거 손석구 향이에요? 라고 하더라고요. 손석구님이요? 이거 남자 향수예요? 그랬더니 아니 근데 여자분들이 많이 사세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해서 제가 사봤는데, 아 너무 하여튼 특별한 향이에요. 사람이 근데 약간 똑똑해 보이는 <laughs> 향이 나는 거예요. 남자가 써도 괜찮고요, 여자가 써도 괜찮고, 굳이 온도로 따지자면 뜨거운 향이 아니라 약간 차가운 향이에요. relaxing하기 좋은 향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아크네 스튜디오는 이 아크네라는 브랜드에 걸맞게 약간 청바지, 가죽 자켓 이런 느낌을 좀 뿜어내서 조금 더 캐주얼한 향이고, 그리고 포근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저분 지나가면 좋은 냄새나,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나이 들수록. 의외로 엄마들한테 향수 선물하잖아요. 되게 좋아하세요.
나 너무 사고 싶었다. 근데 뭐가 좋은지 몰라서 못 샀다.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막 스킨케어 제품들 너무 지겹잖아요. 향수 선물하시는 거 전 추천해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하루에 2만 보를 걸어도 발이 안 아플 것 같은 운동화 하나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계절 타지 않는 잘 맞는 레깅스. 이건 사실 운동을 잘 안 하시더라도요, 무조건 있으셔야 돼요. 있어 보니까 저 사실 예전에도 소개를 많이 해드렸는데 이거 룰루레몬 레깅스예요. 블랙도 있고 브라운도 있고 네이비도 있어요. 심지어 블랙은 좀 낡아서 하나를 더 샀어요. 잘 날습니다. 주구장창 하나만 입으면 안 되고 돌아가면서 입어야 돼요. 우리 레이수 선생님께서 하나만 사서 주구장창 입으시다가 터졌죠.
두 개가 다 터졌어요. 신혼여행 내내 그것만 입었더니.
맞아, 그럴 수 있어. 룰루레몬이 아주 아주 매우 부드럽고 몸에 밀착되고 뭐 착용감도 너무 좋고 한데 약해요. 근데 저는 이게 언제 어느 때 어느 나라에서 입어도 너무 좋은 거예요. 여행 갈 때, 비행기 탈 때, 그리고 운동할 때 당연히 좋고, 그리고 40대는 언제든지 퍼지기 쉬워요. 하루 세 끼 먹으면 무조건 살쪄요. 항상 이 배, 옆구리, 엉덩이 이런 데를 체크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그걸 딱 체크하기에 좋은 <laughs> 레깅스여서 제가 늘 잘 입는데, 그렇게 항상 나의 어떤 실루엣을 명확히 보고, 눈 똑바로 봐! 정면으로 봐야 돼. 뒤돌아서도 한번 보고 옆모습도 보고 <laughs> 그냥 무조건 이제는 45세 넘어가잖아요. 1년에 무조건 1kg씩은 찐다고 봐야 된대요. 살던 대로 살면 안 되는 거예요. 나한테 가장 편한 운동복 하나 정도는 갖고 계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어서 뭐 같은 맥락인데 안 걷게 돼요. 차 타고 다니지, 지하에서 지하로 가지, 엘리베이터 타러 걷는 거 뭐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안 걸으면 뭐 살도 찌고, 안 걸으면 뭐 여러 가지 뭐 안 좋겠지. 근데 제일 안 좋은 건 순환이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걸어야 돼요. 걷는 걸로 몸에 열을 내고 걷는 걸로 몸에 엔진을 켜는 거거든요. 안 거니까 엔진이 안 켠 채로 방치돼서 계속 주차가 돼 있는 거예요, 몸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녹슬죠. 그래서 발목, 골반 이런 데를 계속 써줘야 돼요. 닳지 않게. 그래서 이제 작정하고 어느 날은 운동화 신고 출근하고 어느 날은 차도 놓고 출근하고 그런 날도 만드시고, 특히 여행 가서는 저거는 진짜 언제 어느 때 신어도 너무 편해하는 운동화를 꼭 찾아서 하나쯤 갖고 계시고, 온러닝 내가 신어보니까 여기 밑에 막 많이 달린 거 있죠. 여기 막 두꺼운 거 있죠. 사지 마세요. 그냥 가장 간결한 거 있잖아요. 딱 이렇게 얇은 원단에다가 여기 밑에 요 정도 쿠션감 들어가 있는 outsole, 요게 제일 편해요. 그리고 이게 제일 저렴하기도 해요, 온러닝 라인 중에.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생긴 걸 사셔야 발의 피로도가 덜 하더라고요. 그냥 제 경험이에요. 그리고 온러닝 아시죠? 사이즈 하나 up하셔야 돼요. 여기저기 신어보시고 그냥 진짜 제일 편한 운동화 하나 정도는 꼭 갖고 계세요.
저는 진짜 요즘에 완전 생각하는 게 30대까지의 삶이 40대의 삶과는 너무 다르구나 라는 거를 완전 체감하고 있어요. 왜냐면 첫 번째 몸이 달라요. 체력이 다르고 몸이 약간 움직이는 게 느낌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달라지니까 생각하는 것도 달라지고 약속도 사실 진짜 가야 될 거 아니면 안 가고 남한테 시간도 잘 안 써요. 너무 인생이 바뀐다는 거를 느끼는 거예요. 인생이 바뀌면 소비 패턴도 당연히 바뀌어야죠. 뭐 슬픈데 <laughs> 이렇게 늙어가지고 이딴 소리를 하고 앉아있고 슬프긴 한데 뭐 어떡해, 그냥 살아야지. 뭐 노화를 막을 수가 없잖아. 이 정도 과학기술 발전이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정말. 우리 나이쯤 되면 이런 거 정말 잘 사셔야 되고 신중하게 고르셔야 되고 요게 평생 간다라는 것들을 좀 한번 짚어드렸습니다. 아, 나는 다른 것보다도 이런 거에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다. 주식 투자 얘기하지 마세요. 나한테 누가 댓글로 이러는 거야. 이런 거 살 바에 부동산에 투자하세요. 재테크나 하세요. 이렇게 되게 비웃듯이 남기는 댓글들이 종종 있어서 알아서 잘하고 있어. 걱정 마세요. 제가 이랬거든요. <laughs> 아니, 재테크는 재테크고 나한테 쓰는 돈 나한테 쓰는 돈이지. 그건 또 다른 얘기 아니에요? 어쨌거나 쓸 돈이라면 현명하게 쓰셨으면 좋겠다. 이런 거죠. 우리 유리알들 중에 이제 50대, 60대 언니들도 계시단 말이에요. 그럼 그 언니들이 봤을 때 아, 다른 것보다도 이게 중요하다. 이런 게 있으면 댓글을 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해주세요. 안녕!